대책에서 정부가 다주택자에게 던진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의 말을 빗대자면 자기가 사는 집이 아니라면 팔아라. 즉 투자 목적으로 보유한 집이라면 처분을 하란 뜻이었죠. 이 때문에 양도세 중과란 카드까지 꺼내들었지만 한 가지 의문점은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이었던 보유세는 건드리지 않았던 건데요. 왜일까요? 조진희 부동산 전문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 대선으로 이제 돌아가면요. 문재인 대통령이 공약으로 내세웠던 게 이 보유세 인상 부분이었잖아요.
네. 네.
당시 내용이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국제 기준에보다도 더 못 미치는 보유세 부과 기준이 있다 보니까 이걸 좀 현실성 있게 해야 된다라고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여기서 이제 조달되는 그 세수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공공임대주택, 그 서민 안정화를 위한 주거에 또 그 필요한 자금으로 활용하겠다 이런 공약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8.2 부동산 대책 투기와의 전쟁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이 되는데 달리 보면 이제 다주택자를 옥죄기 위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장 강력한 규제라고 할 수 있는 보유세 인상이 빠졌던 게 조금 의아하기도 했습니다.
우선 지금 이번 8.2 대책은 좀 성급하게 좀 빨리 나왔다는 의견들도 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유세라고 하면 저희가 크게 이제 재산세하고 그다음에 이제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연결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재산세는 대부분 주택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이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서민층이라든가 실수요자들한테 큰 타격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좀 더 세분화시키고 특히 이제 투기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다주택자를 이제 겨냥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세분화되는 그런 그 세제 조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했었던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네, 이 보유세 강화 관련해서 사실 정부 내 그리고 여당에서 나온 메시지가 조금 엇갈리는 것 같은데 앞서서 이제 김수현 사회수석 같은 경우는 보유세 인상은 없는 것 같은 메시지를 줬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보면은 보유세 강화에 대해서 논의 중이다 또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쪽입니까?
이제 지금 대부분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 보유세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재산세, 현실적인 실수요자라든가 중산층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과세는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라는 부분에서는 반대가 맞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여론에 의해서 찬성이 올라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 대부분 종합부동산세 중에서 고가주택이라든가 아니면 보유 현황에서 다주택 같은 경우는 과세 표준을 좀 더 향상시키고 과세율을 좀 향상시키게 되면 실질적으로 세수 효과도 또 가져올 수 있다. 이런 면에서는 한 번 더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제 관심이 쏠리는 거는 보유세 인상이 이뤄진다면 언제 그리고 어떻게 이뤄질지 이런 걸 텐데요.
예, 8월 2일 대책 발표 이후, 그러니까 정책 발표 이후에 시장에서의 반응을 보면서 좀 더 추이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최근 들어서 보유세 인상과 분양가 상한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9월에서 10월 정도에는 다시 한번 의견들이 나올 거다. 그리고 특히 이제 대선 공약이었던 것만큼 나올 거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이번에도 의견은 나오겠지만 실제 이제 이건 입법 절차를 통해서 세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 적용 시점은 이제 양도세 중과세가 부과가 되는 내년 4월 1일부터 동시에 진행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서 말씀을 해주시긴 했지만 보유세 인상까지는 사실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느 정도 선에서 이루어질지.
우선은 이제 서민 실제 수요자, 1주택 거주자들한테는 피해가 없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있는 그 저희가 보유세라고 한다면 재산세 부분하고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두 가지 크게가 되어 있는데, 재산세를 인상시킨다는 건 아무래도 현재 대출을 끼고 주택을 구입해서 살아야 되는 서민층들한테는 굉장히 큰 타격입니다.
네.
대출 이자도 갚아야 되고 내년부터는 원금도 갚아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보유세까지 나간다고 하는 굉장히 큰 타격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제외를 시켜놓고 특히 이제 부자 증세라고 해당될 수 있는 다주택자라든가 그다음에 종합부동산 그 대책이 될 수 있는 그 고가주택에 대해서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런 표준안 그리고 과세율을 결정시키는 데는 좀 더 그 세분화적인 것들을 좀 필요하지 않는가. 그러면 그만큼 더 시간이 더 필요하게 되겠죠.
네.
네.
솔직히 양도세, 중과세 부분이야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안 팔면 그만 이런 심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보유세 인상 부분은 다를 것 같아요. 이제 핀셋 규제라고도 말씀을 하셨지만 시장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좀 민감해질 수 있는 게 다주택자 중에서 이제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성행했던 게 갭투자 부분입니다.
네. 그렇죠.
말 그대로 갭투자라는 부분은 자기가 이제 기대했던 실현 차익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보유세까지 이제 증가가 되게 된다면 실제 기대의 수익이 떨어진다. 이럴 경우에 이제 매도 물량으로 나오고 가격 안정화 효과가 일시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 그 매수 시장 지난 그 7월 말 이후보다 지금 이제 부동산 가격이 안정화거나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에서는 관망세가 좀 더 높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가격이 떨어진 거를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겠다라는 그런 전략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한편 이제 보유세 인상은 좀 더 지켜보자, 최대한 미뤄야 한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이 배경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기준을 가격이나 어떤 주택의 수로다가 한정된 것이 문제라고 봅니다. 실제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개수보다는 전용 면적 60m 제곱 이하의 서민주택들 같은 경우도 이 규정이 된다고 한다면 실제 타격이 클 것이고요. 그다음에 실제 이제 그 핀셋 규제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과다하게 그리고 뭐 그 너무 많은 주택을 보유해서 가격 상승을 주도로 했던 그런 투기 세력을 막겠다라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좀 더 세분화된 그런 규정 지침이 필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좀 조정이 더 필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지난 6.19 부동산 대책부터 이제 꾸준하게 거론된 상황이긴 한데 고강도 대책을 내는데 해도 약발이 과연 먹힐까 이런 거에 대한 의문이 계속 이어졌었잖아요. 이 부분도 아직 미지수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보유세 인상이라고 하면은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후 대책이 마땅치 않을 수 있다는 것도 고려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좀 관망세로 좀 더 지켜보자라는 의견들이 나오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보유세 인상 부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번에 다주택자의 그 임대사업 등록을 정부에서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어떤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금 혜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번 규제는 크게 시장에서 영향 없다라고 보여지죠. 근데 이제 같이 동시에 좀 더 규제가 강화가 된다고 한다면 시장에서는 약간 더 많은 좀 냉각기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보유세 인상 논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지금 뭐 8.2 부동산 대책 이후의 전망이라고나 할까요? 지금 뭐 일주일 조금 지난 시점에서 실효성을 논하기엔 이른 감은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분위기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가장 급락이 컸던 강남 재건축 시장에서 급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또 거래량이 줄고 또 가격 상승폭이 이제 둔화가 되다 보니까 냉각기가 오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8.2 대책에서 이 발표가 나고 나서 저희가 굉장히 바빴고 제일 바빴던 기관은 은행기관이 아니었던가 싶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미 대출 승인을 했는데 입주 시점에 실제 거주자들한테서는 자금이 문제가 되니까 혼란이 왔고 혼돈이 왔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 투자자들 그리고 실거주자들 중심으로 해서는 현재로서는 그래도 관망세를 보고 아직 이제 입법 절차가 완료가 된 시점이 아니니까 오히려 그 이후 시점에서 부동산 시장을 좀 더 지켜보자라는 그런 의견들이 좀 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은 좀 혼란적인 좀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번에 이제 좀 그런 규제라든가 정책들이 현실을 좀 반영을 해서 나오길 좀 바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